안녕하세요. 신양란입니다. 로마 피렌체 부다페스트 여행 열다섯 번째 이야기는요. 로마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어, 앱을 미리 깔아가지고 버스 노선 한번 확인해 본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요. 어, 팔꿈치 수술한 거 병원에 가가지고 실밥을 풀었습니다. 사실은 여행 못 가는 줄 알고 좀 조마조마했어요. <laughs> 어, 의사 선생님한테 제일 먼저 물어본 것이 오늘 실밥 풀으면은 내일 모레 비행기 타도 괜찮겠습니까? 라고 물었더니 어, 상태가 괜찮아서 비행기 타도 될 거라고 하는데 너무 안심이 <laughs> 되었습니다. 다 준비해 놓고 또 어, 팔꿈치 아파서 여행 못 갈까 봐 <laughs> 마음이 좀 조마조마했습니다. 이제 음, 실밥 풀고 의사 선생님한테서 비행기 타는데 지장 없겠다라고 하는 얘기 들으니까 이제 음, 하나라도 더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은 뭐 때문에 어, 시내버스 이용하는 거에 필요한 앱을 깔았느냐면은요. 어, 로마 시내 대부분은 지하철로 다니면 됩니다. 지하철 이용하는 거는, 어, 로마 지하철 이용하는 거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. 노선이 복잡하지도 않고, 로마는. 그리고 또 우리나라 서울에서 지하철 환승할 줄 알면은 <laughs> 다른 나라에서 지하철 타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. 다만 지하철로 갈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. 내가 꼭 가려고 생각하고 있고 또 미리 예약까지 해뒀는데 지하철로는 갈 수 없는 곳, 바로 보르게세 미술관입니다. 보르게세 미술관은 버스로 가야 되는데 몇 년 전에 보르게세 미술관 가기는 갔었거든요. 그 예약하는 이야기 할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가기는 갔어요. 근데 미리 예약 안 하면은 못 들어간다는 사실을 모르고 갔기 때문에 결국 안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요. 그때도 버스를 타고 가기는 갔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또 도대체 어디에서 몇 번 버스를 탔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. 그래서 다음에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그 보르게세 미술관 가는 방법 찾은 거를 이렇게 정리를 해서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으려고 합니다. 다른 분한테 도움이 되면은 좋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저는 나중에 <laughs> 기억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예, 그래서 이제 어, 버스 이용 앱을 갖다 깔았는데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어, 그 앱 깔려면은 제일 많이 들어가는 데가 여기 아닙니까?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창에다가 프로버스 이라고 입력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어, 이렇게 뜨거든요. 왼쪽 오른쪽에 있는 게 예, 보면은 어 프로버스 롬이라고 되어 있죠. 말이 좀 줄어들은 거 뒤에 가려졌는데 하여간 그렇게 이제 뜹니다. 그 위에 오미오라고 읽어야 되는지 하는 뭐 그거는 유럽의 기차, 버스, 비행기를 예약할 수 있는 앱이고요. 프로버스 롬은 로마의 시내버스 운행 사항을 알아볼 수 있는 그 앱입니다. 저는 그냥 두 개 다 앱을 깔았어요. 그리고 어, 둘 다 이제 설치가 뜨면은 그걸 클릭해 가지고 열기를 또 다시 클릭을 하면은 그게 이제 내 스마트폰에 앱이 깔리는 거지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탕 화면에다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 거기로 들어가서 오미오라고 하는 것과 프로버스 롬이라고 하는 거 두 개를 깔았습니다. 먼저 버스 노선 알아본 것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제 거기로 들어가서 프로버스 롬으로 들어가니까는 어 요게 어, 요- 요런 걸 뭐라고 하죠? 팝업창이라고 하나요? 팝업창이 뜹니다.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요거는 한글 한국어로 번역 지원이 안 됩니다. 그냥 짐작으로 이게 무슨 말인가 대강 짐작으로만 알고 중요한 거는 그 아래 맨 아래에 accept and continue라고 해서 뭐 이러이러한 사항을 동의하고 다시 계속해서 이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데는 클릭을 해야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지요. 그 이제 클릭을 하니까는 이제 네 종류 색깔이 뜨더라고요. 뭐 뭐라고 뭐라고 뜨는데 뭐 제가 잘 해석을 못 합니다. 하여튼 맨 아래 초록색, 초록색 이제 검색할 수 있는 거 find a bus stop or route 해가지고 버스 승강장이 어, 어떤 승강장이 있는지 그 루트는 어떤지 버스 노선은 어떤지 그거 알아보는 게 제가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클릭을 했어요. 그러니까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저는 구백십 번 노선을 알아보려고 했거든요. 그 구백십 번이 보르게세 미술관 앞으로 가는 그런 시내버스예요. 그래서 구백십 번을 눌렀죠. 그랬더니 이제 아래로 구백십 번이 뜨더라고요. 다시 그거를 클릭을 하니까 클릭을 하니까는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래요. 가운데 choose direction 해가지고 어 근데 두 개를 다 눌러봤어요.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눌러봤더니 위에 거는 테르미니역을 그러니까 테르미니역을 향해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아래 만치니라고 하는 거는 만치니 지역으로 가는 거고 그런 겁니다. 저는 테르미니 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만치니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중간에 아, 보르게세 미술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저한테는 어, 아래 거 만치니 쪽으로 가는 그 버스 노선을 어, 눈여겨봐야 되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거기를 봤더니 다섯 정거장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. 테르미니 역이 이제 어, 출발점이에요. 구백십 번 버스가 테르미니 역에서 출발을 하는데 어, 테르미니역 주변 어딘지 또 잊어버렸어요. 가서 또 물어물어 찾아가야 되는데 하여간 테르미니역에서 구백십 번을 타고 승강장 다섯 개 정도 가면은 꼭 가야 되는 곳 보르게세 미술관이 있습니다. 그 승강장 이름 같은 것도 좀 한번 들어봐야 어, 기억을 좀 해둬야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찾아봤습니다. 테르미니역을 지나면은 레푸블리카 광장이 나오고 그 레푸블리카 광장에서 하나 더 가면은 피에몬테 카르두치라고 하는 곳이 나오고 그 다음에 피에몬테 본 꼼빠니라고 하는 데가 나오고 그 다음에 푸치니, 그 다음에 핀치아나 뮤제오 보르게세, 여기가 최종 목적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버스를 타고 보르게세 미술관을 가려고 합니다. 잘 찾아가야 될 텐데 또 어리버리 해가지고 또 반대편으로 가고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구백십 번 어, 버스 노선을 알아보고 또 어, 몇 분 정도 걸리고 음, 다음에 오는 버스가 몇 분을 기다려야 오고 하는지 그런 거는 이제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게 됐습니다. 그리고 어, 앱을 까는 길에 그 기차, 버스, 이제 고속버스겠죠. 어, 이거는 기차, 뭐 고속버스, 비행기 요런 거를 어, 예약할 수 있는 앱을 까는 길에 같이 깔았습니다. 어, 이번 여행에서는 사실은 로마에서 피렌체 가는 데만 필요하고 나머지 구간은 이미 다 항공편을 예약해 놓은 때라서 별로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그냥 어, 같이 깔아놨어요. 그렇게 하고 들어가서 어, 한번 시간은 좀 알아봤습니다. 요금하고 어, 여기는 요 앱은 한글 지원이 되더라고요. 좀 편했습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왼쪽 에 있는 겁니다. 어디로 정하시겠습니까? 라고 하는 화면이 떴을 때 이탈리아 로마 테르미니에서 이탈리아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역까지 가겠다. 그리고 날짜는 십이월 이십팔 일에 가겠다. 그리고 승객은 두 명이다. 라고 입력을 한 다음에 음, 검색하기를 클릭을 했더니 가운데 화면이 이제 뜨더라고요.
로마 테르미니역에서 산타마리아 노벨라역까지 이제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서는 기차도 예약할 수 있고 고속버스, 국경을 넘어가는 고속버스도 있어요. 그 고속버스도 이용할 수 있고 비행기도 어, 예약할 수 있는데 가장 최저가, 최저가를 놓고 볼 때 기차는 두 사람이 어 사만 오천 원 정도가 가장 저렴한 가격이고 버스는 삼만 원 정도, 비행기는 이십일만 천 원 정도. 요거는 제가 두 명을 입력을 했기 때문에 두 명의 두 명분의 요금입니다. 문제는 어, 가장 저렴한 티켓을 살 수는 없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시간이 안 맞기 때문에. 가장 저렴한 거는 어, 로마에서 아침 다섯 시 십 분에 출발해서 여섯 시 사십 분에 피렌체에 도착하는 건데 요거는 두 사람이 사만 오천 원이래요. 근데 음, 야반도주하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새벽 다섯 시 십 분에 어, 갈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. 저는 몇 시에 피, 피렌체에 도착할 예정이냐면은 열한 시 삼십 분 정도에 도착하면은 됩니다. 왜냐? 피렌체 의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역에서 힐튼 호텔 가는 셔틀버스가 열두 시에 출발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어 기차가 정시 운행된다는 가정하에 어 이탈리아 기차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차는 대개 교통체증 같은 거 없으니까는 정시에 도착한다고 가정하고 열한 시 삼십 분 정도에 피렌체에 도착하면은 내려서 셔틀버스 타는 곳으로 이동해 가는데 삼십 분이야 걸리겠습니까? <laughs> 음, 기차역 주변에 있는 데인데 그래도 이제 혹시 모르니까 삼십 분 정도 여유를 두고 그 셔틀버스를 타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거 놓치면은 두 시 사십오 분 버스가 있더라고요. 그건 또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피렌체는 열한 시 삼십 분경에 도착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려면은 몇 시 기차를 타야 되는가? 환승하지 않는 저렴한 어, 기차편 아니고 정상적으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음, 표를 산다고 가정을 할 때 아홉 시 오십오 분 기차를 로마 테르미니역에서 타면은 피렌체 산타마리아 노벨라역에 열한 시 삼십일 분에 도착을 한대요. 뭐 적당합니다. 제가 저한테는 적당해요. 그리고 그 이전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기차편과 그 뒤에 있는 기차편을 보니까 어, 거의 비슷한 시간이 걸리는데 바로 위에 거는 십이만 육천육백 원, 그 아래 거는 십삼만 오천육백 원 이래요. 근데 이달로라고 하는 그 회사 거는 어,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해서 열한 시 삼십일 분에 도착하는 게 구만 구천 원이래요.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니까 어, 저는 요거를 선택할 생각인데 내일 모레 출발할 거기 때문에 예약은 안 했습니다. 가서 테르미니 역에 가서 직접 기계로 사도 되기 때문에 어, 시간 적당한 게 있는지 가격은 요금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냥 그런 게 궁금해서 그것만 좀 알아봤습니다. 예, 요렇게 해서 오늘은 그 로마에서 시내버스 이용하는 데 필요한 앱 깔고 그리고 기차나 버스, 비행기를 예약할 수 있는 앱을 깔아서 그거 기차 편 시간 알아보고 요금 알아보고 하는데 그 감 잡는 데다가 <laughs> 어, 이용을 했습니다. 오늘 한 거는 요거고요. 아무튼 어 팔이 자유를 얻게 돼서 저는 너무나 안심이 되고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짐 싸는 거 할 생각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